마지막 4번 황금노까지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 경주를 900m 제주의 금요경마 6경주 10마리말 출발했습니다. 출발 선두 바깥쪽 6번 선봉장사, 외곽으로 8번 한백제왕, 빠른 출발로 8번, 6번, 3번 3마리가 초반 선두권 공략에 나섭니다. 바깥쪽 8번 한백제왕 3세 마필입니다. 안쪽 6번 선봉장사와 2마리의 3세마가 맞선 가운데 선두는 8번 한백제왕 이마신차, 안쪽 6번 선봉장사 바깥쪽에서 외곽으로 10번 유비군자가 3위권, 인코스 3번 백록군주를 견제하고 있고 그 뒤편 4번 황금노, 외곽에서 중위권의 9번 엔트리가 머물러 있습니다. 선두 8번 한백제왕과 6번 선봉장사 두 마리가 어깨 나란히 한 채 4코너에 먼저 진입하고 있습니다. 3마신차 뒤에서 3위권의 10번 유비군자가 머물러 있고 안쪽 3번 백록군주 계속해서 안쪽 선을 선점하면서 6번, 8번, 3번, 10번 4마리가 먼저 앞서면서 직선주 승부에 나섰습니다. 안쪽 8번 한백제왕과 바깥쪽 6번 선봉장사 인기마 두 마리가 앞선 가운데 10번 유비군자까지 3위권의 모습을 보입니다. 선두는 안쪽 8번 한백제왕, 바깥쪽 6번 선봉장사 근소하게 2위권 밀리고 3위권 10번 유비군자, 그 뒷선 5번 미소공원, 외곽으로 2번 미래강자까지 3위권이 혼전입니다. 선두 8번 한백제왕이 굳히게 나서면서 2위권에 4마리가 뭉칩니다. 바깥쪽 5번 미소공원이 순식간에 2위권까지, 외곽으로 2번 미래강자, 8번 5번 2번, 8번 5번 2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초반 빠른 출발로 안쪽에서 선행에 나섰던 8번 한백제왕 직선주로까지 선두를 계속해서 이끌어